안녕하세요. 감원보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띠에 대한 옛말이 있습니다. 축토는 비록 무겁지만 뜻은 단단한 바위와 같도다. 부지런한 소는 길이 멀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직 밭을 갈 뿐 거둠을 묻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사월 소띠분들에게는 운명의 기로에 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와 기회가 동시에 다가오며 한순간의 선택이 향후 몇 년간의 흐름을 결정짓게 됩니다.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금전적인 흐름과 인간관계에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또 누군가는 뜻하지 않은 위기 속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사화와 축토가 만들어내는 미묘한 조화 속에서 운을 활용하는 자는 급격한 상승을, 그렇지 못한 자는 불필요한 손실과 갈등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번 사월 끝까지 집중해서 자신의 운을 철저히 분석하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팔십오 년생 을축년의 사월 운세입니다. 팔십오 년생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한마디로 조심하면 무난하고 도전할 거면 멀리 보아라입니다. 을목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개인의 성장과 변화가 두드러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축토가 습한 기운을 지닌 탓에 을목의 뿌리가 깊게 내리기 어려운 형국이 형성됩니다. 이는 본인의 역량을 발휘하려 해도 외부적인 환경이 그것을 쉽게 허용하지 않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직장에서는 자신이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사화는 을목에 있어 편재의 역할을 하므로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그만큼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는 삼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까운 친구나 동료와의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말 한마디라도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소화기 계통과 근육 피로가 누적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규칙적인 생활습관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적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의 사월 운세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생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새로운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계수가 천간의 을목을 생조하면서 창의력과 사고력이 활발하게 작용하지만 축토가 계수의 흐름을 제어하는 형국이라 본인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즉 기회는 있으나 쉽게 성과를 얻기 어렵고 인내와 세밀한 전략이 필요한 시기라는 뜻입니다. 을사년의 사화는 계수에게 정재로 작용하며 이는 안정적인 금전 흐름을 형성할 수 있는 운입니다. 다만 정재는 빠른 돈이 아니라 노력과 신뢰를 기반으로 한 재물을 의미하므로 단기적인 이익을 좇기보다는 장기적인 계획 속에서 재정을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관리와 현실적인 목표 설정이 필요합니다. 직장 운에서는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 책임이 늘어나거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축토의 기운이 보수적인 성향을 강화하면서 새로운 방식이나 변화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주변과의 마찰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융통성을 발휘하고 기존의 방식과 새로운 방식을 조화롭게 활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원칙을 고수하면 자칫 오해를 사거나 불필요한 충돌이 생길 수 있으므로 유연한 사고와 대화 기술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잊고 지냈던 사람이 연락을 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운명의 흐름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섣불리 단절하지 말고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금전거래나 신뢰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 신중해야 하며 가까운 사이일수록 정확한 기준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소화기와 신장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며 특히 과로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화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체온 조절을 신경 쓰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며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시기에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년의 사월 운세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년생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스스로의 선택과 행동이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천간의 신금은 을목과 극하는 관계를 이루며 이는 자신의 가치관과 외부 환경이 충돌하는 형국을 의미합니다. 특히 사화가 신금을 녹이는 역할을 하면서 본인의 기존 방식과 사고방식이 흔들릴 수 있는 시기이므로 변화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화는 신금에 있어 식상으로 작용하는데 이는 창의성과 자기 표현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자신의 아이디어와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축토의 보수적인 기운이 작용하면서 본인의 성향이 더욱 신중해질 수 있고 새로운 시도를 망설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세적으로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야만 발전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현실적인 준비를 갖춘 후 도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직장과 사업운에서는 본인의 영향력이 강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후배나 동료들 사이에서 중요한 조언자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자신의 원칙을 지나치게 강조하거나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면 예상치 못한 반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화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말이 많아질수록 오해가 커질 수 있으므로 중요한 순간에는 신중한 언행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에서는 재물의 흐름이 비교적 안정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사화가 신금을 녹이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수도 있으므로 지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충분한 정보를 수집한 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재정적인 요청이나 보증 문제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운에서는 뼈와 관절 건강을 주의해야 하며 특히 허리와 무릎 등 하체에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평소보다 활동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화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스트레스로 인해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 신축년생 분들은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운세를 활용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본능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유연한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더 큰 발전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변화는 곧 성장을 의미하며 현재의 선택이 향후 몇 년간의 흐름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기축년의 사월 운세입니다. 기토의 기운이 을목과 상충하며 외부적인 환경 변화에 적응해야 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축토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기존의 경험과 관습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강해질 수 있으나 시대의 흐름에 따라 새로운 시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 내에서 세대 차이로 인해 의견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유연한 사고방식과 포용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화는 기토에 있어 편관의 역할을 하며 이는 외부적인 도전과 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요구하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환경이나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완고한 태도를 유지하기보다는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운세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건강운에서는 관절과 근육 건강에 주의가 필요하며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독서 등의 활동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월 소띠 여러분께서는 운명의 큰 흐름 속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화의 강렬한 기운이 축토와 어우러져 변화와 도전의 순간을 예고하지만 이는 곧 새로운 성장과 도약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법이니 자신의 본질을 지키며 지혜롭게 흐름을 타는 자에게는 더 큰 문이 열릴 것입니다. 때로는 흔들리고 주저할 수도 있겠지만 축토의 단단한 기반 위에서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는다면 어떠한 변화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인내와 끈기가 강한 소띠 여러분, 이번 달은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십시오. 변화는 곧 기회이며 운명은 결국 자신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원보살이었습니다.